삼 차 방정식 x세제곱 빼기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. 이 모양은요, 나오면은 x세제곱 빼기 일이 영이죠. 인수분해해 보면요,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. 이렇게 해서 여기서 허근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메가라고 하면요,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. 그리고 이것도 어차피 근이 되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도 일이 돼요. 이렇게 두 개 기본으로 외우고 쓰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오메가 바가 나오면요, 요, 여기서 계수가 다 실수기 때문에 한 근이 오메가면 나머지 근은 오메가 바가 돼요. 그래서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요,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일 나오고 곱은 a분의 c 하면 일 됩니다. 그리고 역시 오메가 바도 이거의 근이기 때문에요, 여기 오메가 바 다 붙여도 되고요, 여기도 붙여도 됩니다. 보기 보면요, 기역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, 여기 있죠? 참이 되고요. 니은, 자, 오메가랑 오메가 바 더한 거 마이너스 일, 곱한 것은 일, 더하면 영 맞네요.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분의 일이 일이다. 자, 이 식은요, 이 식을 오메가로 나누세요. 나눠보면은 오메가 더하기 일 더하기 오메가분의 일이 영. 그래서 요 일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되죠? 이 값이 마이너스 일 돼야 돼요. 틀렸고요. 리을은요, 오메가 세제곱은 일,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죠. 똑같이 근이 된다고 그랬죠? 그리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바의 제곱. 요 식에서요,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. 오메가 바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되는 겁니다. 더해보면 이렇게 되겠죠. 이거 두 개 더하면 되는데, 마이너스에 오메가랑 오메가 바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었어요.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되고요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우변은 마이너스 일. 틀리죠? 그래서 맞는 건 기역과 니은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